네, 안녕하세요. 사거리 잡사입니다. 네, 오늘은 가야산을 등산하러 지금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위치는 백운동 주차장이고요. 네, 오늘 만물상 코스로 해서 칠불봉, 상왕봉까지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끈한 국물 한 사발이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선생님, 저 상부 전상부에 눈이 제법 내리가 있답니다. 그 아이젠은 가지고 있지야?
네. 아, 예.
없습니까? 아이젠은 무조건 정상부 산행 이거는 좀 봐야 돼.
아, 예, 있습니다. 예. 네네.
완전 산행 하셔야 돼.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현재 위치는 백운동 탐방지원센터고요. 네, 만물상 코스가 좀 난이도가 좀 빡십니다. 그래서 간만에 지금 가야산에 왔는데 오늘 또 멋진 풍경 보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시작부터 뭐 계단이 빡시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야, 바위틈에 자리 잡은 지금 명품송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자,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600m 올라온 지점입니다. 역시 이 바위산이라 그런지 코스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조망이 좀 트이는 곳에 왔습니다. 산세도 아주 이쁘고 아주 멋있네요. 자, 지금 저쪽 정상부 쪽 같은데요. 흰 눈이 지금 눈이 살짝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눈발이 지금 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명품송이 있습니다. 자, 백운동 탐방지원센터부터 지금 2.3km 지점입니다. 아, 서성재까지 이제 700m 남았네요. 계속 암능 구간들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네, 쉽지 않은 곳입니다. 자, 가야산 상아덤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희들이 지금 지나온 가야산 만물상 그 능선들입니다. 아침에 눈이 살짝 와서 지금 바위들에 등로에 눈이 지금 살짝 쌓여 있습니다. 이런 곳이 살짝 위험하니까 조심조심 운행을 해야 됩니다. 이런데 가다가 땅 사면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자, 이제 서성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산행 시작한 지 한 2시간 10분 정도 경과됐고요. 자, 이곳에서 지금 점심을 먹고 네, 칠불봉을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의 종류가 지금 궁금합니다. 이 나무 이름이 뭔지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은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주 기가 막힌 명품송이네요. 자, 이쪽 주변으로 지금 멋진 소나무들이 꽤 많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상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앞쪽으로. 자, 이제 칠불봉 정상까지 300m 남은 지점입니다. 하늘색 파랗고요. 오늘 아주 날씨 아주 근사합니다. 예, 정상 바로 아래 지금 마지막 가파른 계단 부분입니다. 야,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정상. 자, 야, 누가 이 하회탈처럼 나무에 조각을 해놨네요. 눈발이 살짝 날리더니 소나무에 내려앉은 모습이 아주 이쁩니다. 자, 야, 야, 이쪽은 진짜 끝내주네요. 저쪽 상왕봉 쪽으로는 지금 이쪽이 북릉이라 그런지 지금 상고대가 좀 피어있네요. 자, 보이습니다. 아, 이게 상왕봉이고요.
자, 이쪽이 칠불봉입니다. 정상이에요. 네, 지금 자, 상왕봉 쪽은 지금 상고대가 지금 나름 이쁘게 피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늘이라 지금 안 보이는데 어찌 상고대 색깔보다 하늘색이 더 이쁘냐?
여기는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요.
상왕봉을 먼저 다녀와서 칠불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좀 이쁘네. 오,
이쪽에 얼음이 있더라고, 이쪽에. 야.
가야산의 상고대. 자, 이제 상왕봉에서 칠불봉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부 쪽에만 살짝 지금 눈이 좀 쌓여 있거든요. 드디어 칠불봉에, 야, 드디어 가야산 정상 칠불봉입니다. 정상 표석 우측으로 지금 달이 보이고 있어요. 자, 지금 하산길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용기골 쪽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기골 탐방로 하산을 지금 거의 완료했습니다. 아, 통풍이 지금 아직 완전하게 낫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산행하니까 지금 발목에 지금 무리가 살짝 가네요.